할렐루야. 우리 한 번 더 인사를 나누실까요? 아기 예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 한번 나누시죠. 앞뒤 좌우로 아기 예수의 평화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서로 인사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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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은 평강의 왕이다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짧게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 학교 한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성경 속에 무엇이 있는지 알고 있니? 그랬더니 한 남자아이가 너무나도 자신 있게 손을 번쩍 들면서 물론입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남자아이가 하는 말이, 내 엄마 성경에는요, 헌금 봉투가 들어있고요, 피자 쿠폰 2장이 들어있고요, 맥도날드 할인 쿠폰 쿠폰책이 들어있어요. 그러면서 한 가지 더 큰 비밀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런데요, 우리 누나 성경에는 뭐가 있는지 아세요? 그러더니 우리 누나 성경에는 연애 편지가 있어요. 그렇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성경은 무엇을 담고 있는 책이십니까? 독일의 신학자인 칼 바르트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20세기의 신정통주의자 신학이지요. 그래서 20세기에 들어와서는 신학을 논의하기 위해서는 모든 신학자들이 이 신학자를 거쳐가지 않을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위대한 신학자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책을 쓰게 되는데 Church Dogmatics라고, 책의 두께가요 엄청납니다. 이게 질로 따지면 한 이 정도 되는 분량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의 깊은 진리, 신학의 깊은 진리를 이렇게 공부하고 연구해낸 아주 위대한 신학자입니다. 이분이 신학자들이 모이는 세미나에 가서 그 신학자들로 하여금 질문을 받게 됩니다. 질문의 내용은 이겁니다. 교수님은 성서에 관해서 많은 연구를 했고 깊은 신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고 엄청난 신학 서적을 저작을 했는데, 자, 성서의 이 진리를, 기독교의 진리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엇일까요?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 질문 가운데 꼭 한 가지만 이야기해 주라라고 하는 질문이 어려운 질문인데, 쉽지 않은 질문인데, 이 교수님은 미소를 머금으면서 금방 대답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성서의 진리, 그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불렀던 찬송가 가사의 그 내용이 있다. 우리 찬송가도 563장에 보면 나와 있는데 어떤 찬송가입니까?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여러분, 성서의 진리라는 게 단순합니다. 성경에 수많은 구약과 신약의 책들, 수많은 이 책들이 있고 또 이 신학을 연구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연구와 많은 것들을 했어요. 그런데 이 칼바르트가 평생 연구한 것을 바탕으로 이 성서에서 나타나는 진리 한 가지, 그 핵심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을 증거한 책이다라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사랑하심, 나를 사랑하심. 성경에 쓴 성경의 진리의 핵심이 뭐냐? 단 한 가지 진리만을 이야기해봐라. 그 뭐냐? 날 사랑하신 하나님이라. 그게 여러분 기독교의 진리입니다. 복음의 진리예요. 성경 말씀의 진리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진 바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한 아기, 즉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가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벌어졌다 그렇게 말씀합니까? 본문 1절에 시작하는 본문을 보시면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그렇게 말씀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신 일이 뭡니까? 이전에는 어때요? 흑암 가운데 있었습니다. 어둠 가운데 있었어요. 흑암 가운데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살아갔습니다. 죄로 말미암아서 사망의 권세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흑암 가운데 고통받는 모든 권세들, 사망 권세들이 모두 다 없어진다 라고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 첫 절에 나오는 선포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좀 보시면 이 전에 고통받던 자들의 땅이 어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절 하반절에 보시면은 그 땅은 스불론 땅이요 납달리 땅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땅은 12지파가 이제 땅을 배분을 받게 됐는데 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는요 갈릴리 호수 왼쪽에 그 지파가 위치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불론과 납달리 땅은 바로 갈릴리 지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갈릴리 지역에는요, 지중해변에 아주 비옥한 땅을 통과하는 해변길이 통과를 하고 저기 위쪽에서는요, 왕의 대로가 이쪽으로 밑으로 내려오면서 같이 맞춰지는, 같이 부딪히는 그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거지요. 또 그 땅 밑으로 보면은 이스라엘 평야라고 아주 비옥한 땅이 그 가운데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 땅은 어떤 땅이냐면요, 모든 풍부함이 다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인적 교류가, 물적 교류가 아주 풍부하고요, 비옥한 땅이고요, 교통의 요지라는 거예요. 정말 살기 좋은 곳이 어디냐? 바로 갈릴리 그 땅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역사적으로 유대 역사를 보면 그 땅은 가장 불행한 땅이었다. 북동쪽으로는 제국이 들어서자마자 앗수르 제국이 들어서면 앗수르 제국이 와서 침범을 하죠. 바벨론 제국, 바사 제국, 로마 제국 모두 다 그 땅에 들어오면서 처음으로 정복당하고 지배당한 땅이 바로 이 갈릴리라고 하는 그런 땅이에요. 그래서 이 갈릴리의 땅은 정치적인 혼돈이 이게 역사적으로 계속 있어 왔어요. 종교적인 혼합이 그 가운데 있어졌고 인종적인 혼혈 등이 그 가운데에 존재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곳을 오늘 본문에도 이야기하지만은 이방의 이방인의 이방의 갈릴리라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갈릴리 사람은 원래 유대 사람인데 이방인 취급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갈릴리 지역은 멸시와 천대를 받던 지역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로 가장 행복해야 될 지역이 가장 불행한 지역, 가장 버림받은 지역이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본문 1절, 2절에서 어떻게 말씀하세요? 그 흑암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멸시당한 그들을 영화롭게 한다. 1, 2절에서 이야기를 해요. 4, 5절을 보시면은 그들을 고통스럽게 했던 모든 멍에와 때리던 채찍과 압제하는 막대기를 다 하나님께서 꺾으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들을 억누르던 모든 고통과 아픔과 압제가 완전히 사라지고 참된 평화와 기쁨이 그 땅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그런데 이 모든 일이 누구로 인해 가능하게 되었다? 한 아기가 그 땅 가운데 오심으로 가능해진 거예요. 그 아이가 누굽니까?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갈릴리 땅의 백성들만 그런 흑암에서 그 영광의 빛으로 나아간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인생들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인간을 사로잡고 있던 모든 악한 세력이 다 물러가게 되고 사망 권세가 물러가게 되고 우리를 힘들게 했던 모든 멍에와 때리는 채찍질과 앞대는 막대기, 모든 고통, 아픔, 슬픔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사라지게 될 것이고 참된 평화, 기쁨을 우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그 메시지가 오늘 본문의 메시지예요. 그리고 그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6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그 아이에 대한 소개가 나옵니다. 6절을 여러분 함께 보시죠. 6절만 함께 같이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6절입니다. 성경을 보시고 6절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 아기 예수는 어떤 사람이냐, 어떤 분이냐? 그 어깨는 정사를 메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정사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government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정치하다, 통치한다라고 하는 의미지요. 그러니까 이 아기는 이 세상에 참된 세상을 다스리실 통치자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 아기의 이름이 5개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를 잘 드러내주고 있는 그 이름들이죠. 첫 번째는 뭐라고 그럽니까? 성경에 기묘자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요. 예수님은 말 그대로 정말 놀라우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초월하신 분이시고요, 기적을 일으키시는 그 놀라운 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묘자는 초월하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데 핵심이가 있어요. 두 번째는 그분은 누구냐? 모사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사는 영어로 뭐라냐면 카운슬러를 이야기합니다. Wonderful counselor 또는 어드바이저, 상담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어떤 계획이나 어떤 의논을 세우는데 탁월한 지혜를 가진 자래요. 그러니까 모사자라고 하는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사람이냐면은 이 세상의 지혜를 넘는 신적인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가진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신적인 지혜를 가진 사람. 그래서 인생의 모든 어려움과 모든 형편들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그 신적인 지혜로 인간들에게 하나님이 나아가게 하실 놀라운 영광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지혜가 충만하신 분이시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셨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그의 마음속에 품은 생각과 뜻과 그 모든 것들이 그 한마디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이 다 이루어지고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전능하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전능하심과 같다. 또한 영존하시는 아버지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영원 전부터 계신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은총, 십자가의 구속의 은총을 이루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그 후에 영원히 다스리실 분이다. 영존하시는 분이시다. 마지막으로 평강의 왕이시다. 평강의 왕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높은 보좌에 앉아서 백성들 위에 군림하고 착취하는 세상의 왕들과는 달리 진정한 평강과 샬롬을 위해서 어때요? 스스로 낮아지셨어요. 스스로 사람의 육신을 입고 스스로 종이 되셔서 자신을 죽기까지 십자가에 내어 맡기시고 희생하는 왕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분의 낮아짐과 섬김과 이 희생을 통해서 이 땅에 진정한 평강과 평화가 임하게 하시는 그분이시다. 평강의 왕이시다. 결론적으로 본문 7절에는 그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 세상 가운데 영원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마지막 부분에, 7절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성탄절은 우리에게는 가장 행복한 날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는 가장 슬픈 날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성탄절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오신 너무너무 기쁜 날이지요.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에게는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로 내몰아야 되는 슬픔의 날이기도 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아픔과 이런 고통까지도 그 아들에게 기꺼이 감수하게 하신 것은 무엇 때문이에요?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열심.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열심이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영원한 기쁨과 자유와 평강을 보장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열심이 이 모든 것들을 이루었는데 그 열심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최고의 사랑의 표현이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났다. 이게 성탄절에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성탄절을 기다리는 대림절 마지막 주일에 그 평강의 아기가 주시는 참된 평강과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 그 생명구원의 놀라운 하나님의 열심, 놀라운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성탄절 칸타타와 더불어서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가정과 생업의 현장 가운데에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아멘.